안녕하세요. 초빽TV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조비산이란 데에 왔는데요. 용인시에 위치한 데고요. 네, 여기는 감나무가 완전 크게 자라있네요. 그래서 이 밑에 완전 밤이 수두룩한데 일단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저 계단 올라오는데 깊이 안 보이는데 여러분들 저 완전 길이 아니에요? 저기 옆에 묘비석 옆에 길이 살짝 보이실 겁니다. 저길로 올라가시면 되는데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일단 여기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인터넷에 많은 기록들을 세우고 있네요. 네, 일단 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조비산 정상을 200m 놔두고 지금 동굴하고 여기서 클라이밍을 할 수 있어요. 네, 완전 단축 코스네요. 단축 코스인데 이 배낭 메고 저기까지 올라가기는 좀 에바입니다. 에바 끊기 참치야 되고요. 그리고 이 앞에 동굴이 보이는데요. 완전히 자연 동굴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은 저는 의자 널브러져 있고 앞에는 무슨 사다리하고 그런 게 있어. 나 여기서 한번 눌러볼게. 그네.
안 돼. 얼른 가자. 올라가자.
아, 잠깐만. 부러지지 않을까?
이준아, 곧 있으면 해가 져.
어차피 가깝잖아.
안 돼, 안 돼. 이준이 그거 안 돼.
우와, 너무 길다. 나.
이준이 그거 등에 매단 것 때문에 안 된다고.
그런 거 같네.
응, 응.
가자. 자, 계속 등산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보세요. 저기 지금 보세요. 저거. 완전 앞에 두 손으로 잡아. 지금 바람 엄청 불고 있거든요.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바람이 엄청 불고 있죠 지금. 저도 지금 큰 소리로 말하려고 지금 노력 중인데 지금 앞에 보세요. 바로 와. 감탄한다 진짜. 아, 잠깐만, 눈에 모래 들어갔어. 네, 일단 여기다 이제 조비산 정상에 도착을 했어요. 와, 저기 보세요. 논이 쫙 있고 쭉 조그만 집들하고 이거 진짜 이쁘더라고요. 굉장히 되게 낮고 오는 시간도 그렇게 많이 걸리지 않아서 저는 강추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여기 바닥도 새로 바꿨어요. 지금 바닥도 여기는 새로 바꿨고요.
음,
와, 너무 좋네요 진짜. 바람도 시원시원하게 불고요. 어쨌든 그래서 텐트를 쳐봐야죠. 이제 가장 중요한 텐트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어딨어?
텐트는 혹시 등산객이 올지도 모르니까
응.
조금 이따가 치자.
그러면 이거 여기다 맨바닥에다가 깔면 안 되나 이거?
아니야, 그거는 일단 하지 마. 의자부터 펴.
의자 어딨어?
의자?
응.
배낭 안에 있지.
이배나?
양쪽에 하나씩 있지.
우리 거나 붙여야지. 뭐야, 왜 찍고 있었어? 여러분 저기 보세요. 와, 대박이다 진짜. 딱 여기 앉아서 여기.
253.
뭐야? 이게 260m라고 하죠.
거기를 기준으로 해야 돼.
여러분들 여기 인터넷 잘 됩니다. 걱정 마시고. 이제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예, 보이시죠? 오, 냄새 대박이야. 진짜 후추 냄새가 엄청나. 어쨌든 지금 노릇노릇하게 계속 구워지고 있고요. 맛있게 구워지고 있고요. 아, 맛있겠다. 아싸. <laughs> 아, 등산하면서 먹은 김치밖에 없어.
그래.
어쨌든 그러면 이제 다 만들어진 후 뵙도록 하죠. 다음 시도로 고고싱. 네. 그래서 이제 다 굽고 한 고기는 다 구웠거든요. 여기 하나 굽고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빠도 좀 먹자.
저기 보시면 되게 경치가 멋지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우, 너무 졸린데요, 지금.
어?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산 꼭대기에서 이제 짐을 다 싸고 출발하려고 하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우씨, 더 진짜. 아니, 반대쪽인가? 경치가 되게 멋져요, 지금. 지금까지 초빽TV였고요. 저희 이제 주차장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집에 들어가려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 밤이요.
그 손에 든 건 뭐예요? 어디서 났나요?
조비산에서 주워왔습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